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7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1절부터 제가 읽기 시작합니다. 웃시야의 손자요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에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리야의 아들 이스라엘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 스알야숩은 윗못 수도 끝 세탁자의 발끝 큰 길에 나가서 아하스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아람과 에브라임과 르말리야의 아들이 악한 꾀로 너를 대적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올라가 유다를 쳐서 그것을 쓰러뜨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무너뜨리고 다브엘의 아들을 그 중에 세워 왕으로 삼자 하였으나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대저 아람의 머리는 다메섹이요 다메섹의 머리는 르신이며 65년 내에 에브라임이 패망하여 다시는 나라를 이루지 못할 것이며 에브라임의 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머리는 르말리야의 아들이니라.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전쟁의 위협 가운데 두려움으로 떨고 있는 남유다죠. 남유다를 이사야의 입술을 통해 말씀으로 붙들어주는 그런 내용입니다. 정세를 살펴보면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에게 공조를 요청합니다. 반앗수르, 앗수르를 대항하자. 왜냐하면 앗수르가 신흥세력으로 견제가 좀 필요했다, 이렇게 판단했나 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잘 공조해서 앗수르에 대해서 잘 견제할 수 있는 입지에 서자 했는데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이걸 거절해 버립니다.
괘씸했는지 이 북이스라엘은 이방이죠. 아람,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있으면 동쪽으로 암몬, 모압, 에돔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 바로 위에 이제 아람이 있었습니다. 그 아람 세력과 이제 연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아람과 북서쪽에 있었던 그 신흥 앗수르 세력에 대항하자 그랬는데 이제 남유다가 하지 않으니까 둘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공조한 거죠. 말씀에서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것은 북이스라엘을 애칭하는 말입니다. 남유다는 뭐 예루살렘 정도로 애칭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연합군이 남유다를 쳐들어온 겁니다. 어마어마한 규모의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남유다는 사실 두 지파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이고요. 북이스라엘은 10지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대가 안 되죠. 거기다가 어마어마한 이방의 아람 군대를 데리고 왔으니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리고 1절 말미에 보시면 여러분, 능히 이기지 못한다 그럽니다. 막 이렇게 밟으면 밟히기는 하는데 밟혔다가도 자꾸 일어나요. 여기 능히 이기지 못한다는 말은요, 영어 성경에 보면은 they could not conquer 입니다. 완전 정복이 안 됐다는 뜻입니다. 해는 입히고 두려움은 주는데 그 땅을, 그 민족을 완전히 정복하지는 못한다. 능히 이기지는 못한다. 이제 이렇게 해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인데요. 남유다 사람이 이 상황에서 얼마나 두려웠는지 2절을 보시면 왕의 마음도 그렇죠. 백성의 마음도 그렇죠. 숲이, 나뭇잎이 아니라 큰 숲이죠. 고요한 숲이 강한 바람이 부니까 모든 숲이 흔들리는 소리를 내는 겁니다. 바람의 흔들림 같았다 합니다. 쉬 짐작이 됩니다. 그들의 두려움이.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라도 우리도 살아가면서 두려워할 만한 요소는 참 많습니다. 우리 인생에요. 두려운 마음이 들 때가 있는데 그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여있는 우리 예배당 이 공간에도 만약에 불이 다 꺼져 있으면요, 이렇게 한치 앞을 볼 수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렇게 어두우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라이터를 켤 수는 없고 벽을 더듬어 가지고 다시 불을 켜는 스위치를 찾아야 되겠죠. 불을 켜야 합니다. 그래야 어두운 문제가 해결이 되겠죠.
베드로가 그 바다 위를 걷는 기적을 행합니다. 예수님이 보인 거예요. 그래서 대뜸 바다로 뛰어들어 가죠. 그야말로 바다 위를 걷는 기적을 조금 보이다가 몇 발치 이내 베드로는 갑자기 중심을 잃고 바다에 다시 빠지면서 허우적댑니다. 무엇 때문에 그가 다시 바다에 빠졌을까요? 왜 허우적거렸을까요? 시선을 옮겨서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바다에 뛰어들었더니 기적처럼 걸을 수 있었는데 옆에서 일렁이는 그 풍랑, 파도를 보자 그 시선이 바뀌자 그는 그 바다에 빠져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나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나는 어떤 스위치를 찾아야 할까? 오늘 말씀은 분명하게 말씀으로 나아가라 합니다. 말씀으로 밝히라 하는 겁니다. 3절에 보시면 시작이 그때에 그랬습니다. 어떤 때냐? 숲이 바람에 흔들린 것 같이 모든 백성과 왕의 마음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바로 그때입니다. 그때 하나님 뭘 하시냐? 하나님이 적군을 바로 다 무찔러 주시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전에, 문제의 해결 전에 뭘 하시냐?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이르시되 그럽니다. 말씀하신 겁니다. 문제 해결은 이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은 너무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문제 해결 전에 약속, 말씀을 먼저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단호한지 모릅니다. 그냥 막무가내입니다. 두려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해 주시냐? 두려워? 두려워하지 마. 끝입니다. 낙심돼? 낙심하지 마. 이게 끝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 마음이 뭐 이렇게 말처럼 쉬우면 얼마나 모든 게 쉽겠습니까? 그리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막 두려운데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마 그런다고 이 두려움이 어디 싹 가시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 이 전쟁으로 현실적으로 따지면 이 전쟁으로요, 남유다는 엄청난 손실, 재해를 봅니다. 피해를 봅니다. 이 전쟁 하루 동안에 12만 명이 죽습니다. 실제로요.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는데 사람이 이렇게 엄청난 숫자로 죽어나가는 겁니다. 20만 명의 포로가 잡혀가지고 북이스라엘 사마리아로 이렇게 끌려가는 참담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낙심하지 말라 그러셨는데 현실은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8절을 보시면 북이스라엘이 또 망할 거다 이렇게 위로 아닌 위로를 주십니다.
이게 위로가 되려면 내일 당장 망해, 그러니까 오늘만 참아. 이게 아니라 8절 보시면요, 몇 년 내에 망할 거라 하십니까? 65년이 걸린다. 이 말씀에 두려움이 싹 가실 수가 있을까요? 낙심이 안 될 수가 있을까요? 하루에 12만 명이 죽는 그 참담한 현실 속에서 65년만 기다리면 돼. 하나님은 이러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이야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까 눈도 깜짝하기 전에 65년 세월쯤이야 뭐 금방 지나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웬만한 사람 한평생이거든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하신다고 사람 마음이 쉬 진정이 될까요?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하란 말씀인가? 그래서 하나님은 정확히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적당히 믿으면 돼 하지 않으십니다. 적당히 참으면 바로 설 수 있어. 다시 회복돼 하지 않고 9절의 말미에 보시면 하나님도 그 현실을 알고 믿긴 믿는데 굳게 믿어야 돼. 이렇게 당부하시는 겁니다. 그냥 다 잘 될 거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 낙심하지 마. 이게 아니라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이 현실이 얼마나 냉혹한지 나는 이해하고 있다. 그러니까 너는 두려워하지 않되, 낙심하지 않되 믿음 가져야 돼. 그런데 잘 들어. 호락호락한 믿음으로는 안 돼. 굳게 믿어라. 쉽지 않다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상황 가운데 내가 얼마나 아파할지를 알고 계십니다. 얼마나 어려운지, 얼마나 두려운지 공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답은 여전합니다. 두려워, 낙심, 그리고 아프지, 힘들지. 그렇지만 답은 정해져 있어. 내가 하는 그 말씀으로 너는 나와야 한다. 그 말씀을 더욱 굳게 붙들고 너는 참아야 해. 인내가 필요한 거야 하시는 겁니다. 악한 꾀로 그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심지어 죽인다 할지라도 명심해라. 이것이 끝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멸해 주실 거야 하고 결론을 내놓고 그 약속이 너무 멀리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결론을 붙들고 인내하는 우리를 기대하시는 겁니다. 더 이상 다른 답은 지름길은 없습니다. 7절 보십시오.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의 그 꾀, 그들의 악한 행태, 그 일은 서지 못할 것이다. 이루어지지는 못할 것이다. 결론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나아오라는 겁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얼마나 이 말씀이 성취가 되는데 오래 걸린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붙들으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과정을 채우고 하나님은 그 믿음의 결론을 만들어 가십니다. 그 와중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는 참 믿음을 배우며 자라가는 것이겠죠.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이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떤 기적입니까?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붙들고 또 붙들다 보니까 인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이건 내가 아닌데 참을 수 있는 능력, 힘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마음이 바뀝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냥 문제가 해결됐다면 그러지 못했을 텐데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것이 바뀌더라는 겁니다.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기뻐요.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그 가운데 믿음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여러분. 누구도 꺾을 수 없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시선이 바뀌는 거죠. 보이는 게 달라집니다. 무섭게 쳐들어오는 그 연합군의 어마어마한 세력이 마치 옆에 스치기만 해도 나 같은 존재는 재가 되어 없어져 버릴 것만 같은 화염 기둥으로 보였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뀌니까 그들이 어떻게 보이냐면은 정말 두 개의 부직갱이 정도로밖에 안 보이게 되는 거죠. 여러분, 부직갱이 아십니까? 우리 인생 선배님들은 옛날에 그 아궁이에 불 때 보셨을 텐데, 그 불 뗄 때 이렇게 나무들이 이렇게 있으면은 불이 사그라들 때쯤 되면은 부직갱이 나무, 그것도 나무거든요. 나무에 또 그 작은 불을 붙여가지고 더 불을 붙이기 위해서 이렇게 아궁이에 넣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불이 확 타니까 이렇게 재가 튀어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낱 부직갱이가 일으키는 잠시 잠깐의 불이라는 거죠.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가 담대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붙들 수 있는 자, 말씀을 붙드는 자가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약속을 믿는 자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두려움과 싸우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서라 하시는 것입니다. 두려워 말라 하는 말을 사람이 호기 있게 한다면 믿는 구석이 있는 것이거든요. 두려워 마. 뭘 믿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실 수 있는 까닭이 있습니다. 두려워 마, 낙심하지 마. 왜냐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해서 내가 너를 지켜 보호해 줄 것이다 라는 자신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겠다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변치 않으십니다. 능력이 모자르지 않으십니다. 약속을 변개하지 않으십니다. 아하스를 그래서 아하스를 지켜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그 두려움 속에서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이렇게 하나님이 아하스를 지켜주시겠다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아하스 왕이 괜찮은 왕입니까? 그가 하나님을 잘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그런 자인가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하스를 지켜주시는 걸까요? 아하스의 유다를 지켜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유다의 아하스를 지키고 계신 겁니다. 아하스는요, 역대하 28장 1절에서 5절을 보니까 우상숭배를 아주 즐겼던 왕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이미 악해서 버린 왕입니다. 심지어 아이들을 제물로 바치는 그런 악한 왕이다라고 기술되어 있습니다. 아하스의 남유다를 지키고 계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주신 약속이 있거든요. 유다에 대한 특별한 약속이 있습니다. 다른 지파와 다르게 반드시 유다를 세우겠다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창세기 49장 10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유다를 세우는 게 하나님이 12지파를 통한 계획이었던 겁니다. 실로라 하는 것은 메시아, 구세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 지파를 통해서 나올 것이다 하는 이 언약과 약속 때문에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유다만은 지키고 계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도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반드시 지킵니다. 예수님을 봐서 나를 지키는 겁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실 수 있는 것이죠. 비록 그 지켜가시는 과정 가운데서 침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갈 수도 있고 심지어 목숨을 내놔야 될 때도 있을지언정 주님은 이미 정해놓으신 이 결론을 향해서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 곧 구원을 받음이라. 이 성도의 견인의 은혜가 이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이끌고 가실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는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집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요? 두려울 때. 두려움이 임할 때 온전한 사랑이 반드시 그 하나님의 사랑만이, 그 은혜만이 그 두려움을 쫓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성경만 한번 마음을 한번 먹고 작심하고 읽어도 내 안에 있는 마음의 그 무질서함은 다 정리가 됩니다. 구원의 확신이 안 생겨서 두려울 때 갈라디아서를 딱 30분만 투자해서 읽어보는 겁니다. 책상에 앉아서. 이상합니다. 그 말씀이 막 나를 후벼 파요. 나를 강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그 확신이 들게 됩니다. 야, 내가 이래가지고 천국 갈 수 있을까? 천국이 정말 있을까? 예수님이 정말 재림하실까? 확신이 안 들 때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25분만 투자해가지고 <laughs> 읽어보십시오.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이 나의 현실이 되고 실제적으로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겁니다. 이건 법칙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참된 믿음, 말씀을 붙잡는 믿음입니다. 에베소서 6장 말씀입니다. 16절 17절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말씀과 약속을 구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는 말씀이 없네요. 나에겐 도대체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없으면 구해라는 겁니다. 이게 없는데 뭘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걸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굳게 잡고 붙잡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 이 참된 믿음으로 인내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다 되실 수 있기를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찬양 드리겠습니다.